아, 누가 골라주는 거 말고 정말 자신 있게 본인이 손 들어줄 수 있어요? 용기 있는 자가 어, 저 뭐야, 노래를 뭐 아무튼 그렇다. 잘해요? 잘할 수 있는 뭐 없어요? 많이 없네. 보통 전교생이 다 들던데. 아니, 남성분이시잖아요. 아, 제가 너무 편견 덩어리인가? 상처가 됐다면 미안해요.
계속 밀려요, 그러면 어머니. 버티고 있어.
뭐 본인 제- 뭐 아니 좀 그 들었다 놔랬다 하지 말고 창피하지 않을 사람은 눈이 오잖아 잘 부를 수 있어요? 담 잘 넘어. 아, 잘 못해요? 잘은 못해요. 아, 그러니까 눈이 오잖아 노래 알아요, 몰라요? 답답하네 정말. 응? 함께 부를 수 있겠어요? 그만큼의 용기가 있어요? 좋아요. 담 넘을 수 있어요? <laughs> 저 혹시 관계자분께서는 여러분 무대 올라오시면은 큰 용기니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예. 진짜 넘네.